네, 지금 저는 와서 이 타이칸 포에스 시승은 이미 했고요. 근데 이번 이 미디어 시승 행사 때처럼 타이칸의 이 다양한 칼라를 본 적이 없어서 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도 있었고 이렇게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기회도 없을 것 같아서 칼라 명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캡션으로 남겨드릴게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시승기에서 찍은 색깔, 스머프 색깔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색깔 전에 못 봤던 포르쉐 컬러여가지고 더 그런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이 색깔이 굉장히 좀 좋네요. 예, 이건 청담전시장차라고 하는데 무엇보다 얘는 바깥에 이 체리 색깔과 안에 인테리어까지도 맞췄어요. 그래서 이 안에는 더 이런 짙은, 이게 약간 좀 뭐랄까 어두운 보라색이라고 해야 되겠는데 굉장히 좀 섹시한 것 같아요. 고급스럽고 좀 섹시한 것 같고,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 휠도, 이 휠이 제일 멋진 것 같아요. 얘 아니면 다른 휠이 또 있는데, 어, 휠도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. 오늘 휠도 여러 개가 있으니까, 어, 이건 검은색이고 요 휠은 같은 거구나. 이 휠, 아, 이건 지금 흰색인데 이건 무슨 색일까? 제일 별로예요. <laughs> 뭔가 답답해 보이는 그런 휠이고, 얘는 흰색. 근데 얘는 아예 휠이 많이 해먹었고, 근데 그래도 아예 새까만 얘가 있고, 얘는 또 이 림 쪽은 은색으로 했잖아요. 그래서 옛날 그 백태 타이어 좀 클래식한 그런 느낌도 좀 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기도 검은색인데 얘는 휠이, 이 휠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휠은 또 좀 많이 뭐 그 폭스바겐 리볼버 휠도 생각나고 알에스 휠도, 아우디 알에스 휠도 좀 생각나고, 그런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또 이 휠도 나쁘지 않아요. 약간 에이엠지 그 떡판 휠 같은 느낌도 나는데 멋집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저건 뭐 구일일이고 저 휠이 더 이쁘죠. 센터 락 있는 저 휠이랑, 예, 소리도 그렇고. 자, 이 차가 터보 S인데 아마 우리나라에 들어온 타이칸 중에는 가장 많은 옵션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이건 인테리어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또 있는데 이 푸른색도 괜찮은 것 같고, 그렇죠? 휠은 어, 좀 전에 보여드렸던 휠이네요. 얘는 에스유브이, <laughs> 그리고 얘는 좀 전에 봤었던 거, 그리고 얘도 에스유브이, 얘는 하이브리드네. 음. 자, 이 차가 좀 전에 말씀드렸었던 가장 많은 옵션이 들어간 타이칸이지 않은가 싶은데, 자, 이 뒤에도 보면 다 지금 카본이죠. 카본 디퓨저도 달렸고, 그리고 지금 보셨나요? 뒷모습에서 이 포르쉐 이, 여기도 칼라를 넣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전에 뭐 구일일이라든지 내연기관 포르쉐에서는 넣을 수 없었던 색깔이지 않나 싶고, 우리나라는 또 번호판이랑 또 색깔이 같아서 더 좀 잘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. 음. 아, 휠도, 휠은 둘째치고 지금 이거 피씨, 피씨씨비가 들어가서 대단하죠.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타이칸에는 그 텅스텐 carbide 휠이 들어가서 그 브레이크도 엄청 좋더라고요. 물론 피씨씨비는 그냥 가장 하이 퍼포먼스라고 볼 수는 있겠으나 이번 타이칸에서 처음 추가된 그 텅스텐 브레이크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에를 좀 보자면, 자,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이 포르쉐 디자인 시계, 이게 있고요. 아, 이거 다 이 송풍구 테두리랑 저 기어 shift도 다 저 색깔을 집어넣네. 스티어링 휠도 마찬가지고. 취향이 좋군요. 아, 예, 이게 있었는데 저걸 제가 깜빡했네요. 저기 유에스비 C타입 포트 두 개가 밑에 있는데 저것도 옵션 아닌가? 아마 그럴 거예요. 얘도 그리고 시트는, 어, 시트도 이게 컴포트 시트가 아니군요. 그러네요. 이건 뭐지? 올레야? 이건 처음 보는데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자, 그래서 차값이 이억 삼천삼백육십만 원이고 합계는 이억 팔천백칠십만 원 빼면은 얼마야? 사천칠백여만 원 옵션이 들어갔습니다. 이야, 대단하죠? 근데 이거 넣으니까 확실히 예쁘네. 없는 차를 보다가 넣은 차, 아, 이거 그리고 부메스터, 부메스터 오디오, 이게 자그마치 얼마냐? 육백칠십만 원짜리입니다. 쓰리디 high-end surround sound system. 그리고 히트 펌프도 백십만 원짜리 들어갔네. 얘는 다 집어넣었군요. 예. 어, 이거 다 사이드 스커트도 다 옵션이죠. 카본 들어간 거 아시겠지만, 아, 앞모습 해도, 어, 이거 사이드 미러 캡도 카본, 카본, 여기 립도 다 카본이에요. 예. 예. 그리고 라이트도 얘는 이제 엘이디 매트릭스 들어갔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많은 타이칸과 어, 뭐 에스유브이들도 있는데, 그리고 저기 구일일도 있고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만들어 봤습니다. 니로. 아무튼 트렁크 먼저 살펴보자면 앞에 트렁크는 구일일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제법 욕이 날 만큼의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딱 보셔도 역광일 것 같은데 옆광인데 이 정도면은 그 리모어 케이스 넣을 수 있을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고, 여기 다 열릴 수 있죠. 여기엔 타이어 puncture kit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지금은 빠져 있고, 뒷모습은 뭐 영락없는 뒷모습에서도 더욱더 포르쉐 같은 느낌은 나고, 뭐랄까 지금 후방 안개등도 보시라고 켜놓은 거거든요. 브레이크 밟으면은 저 보조제동등이랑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보지요. 예, 어떻게 들어오나요? 그리고 후방 안개등은 두 개입니다. 근데 엄청 강하네요. 트렁크 버튼은 여기 있고, 트렁크는 잘 보이시겠네. 자, 얘는 뭐 이 정도면 그래도 골프백은 대각으로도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짐은 그래도 꽤 실을 수 있겠습니다. 바닥도 요 뒤는 배터리 때문에 없고 엄청 단단하네요. 여기 무슨 시멘트처럼 단단하네요. <laughs> 바닥도 공간이 하나 더 있고요. 그리고 얘 이 열 시트도 폴딩이 됩니다. 그래서 접어보면 어, 그리고 여기도 이런 공간이 또 있고, 그리고 십이 볼트 시가잭도 있고. 이걸 궁금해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모델 쓰리 가지고도 차박들 하시죠? 제가 한번 그래서 들어가 볼게요. 설마 근데 타이칸을 가지고 차박을 할 분은 없을 거라 생각은 듭니다만 한번 들어가 보죠. 어우, 누울 수는 있네요. 어? 야, 의외로 이게 제가 제 키가 백칠십팔인데 오, 딱 들어갈 수가 있네. 이게 여기에 걸립니다. 야, 신기한데? 네. 제가 모델 쓰리는 안 넣어봤지만, 아이고, 아이고. 그리고 저 시트의 느낌이 어떤 뿌직뿌직 이런 소리 있잖아요. 그런 게 전혀 없고 굉장히 좀 단단한 그런 게 있네요. 네, 지금 이제 타이칸 포에스 이 열에 앉았는데 타임랩스로 찍혀서 지금 한 번 더 찍습니다.
뭐라고 했지 내가? <laughs> 공간적인 부분은 제 키가 이제 백칠십팔 센티미터 기준으로 할 적에는 괜찮은 편이고요. 물론 헤드룸은 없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의자가 거의 구십 도로 서가지고 이것 때문에 똑바로 앉은 듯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불편할 수는 있어요. 무엇보다 놀라운 건 승차감이고요. 운전하면서 느꼈었던 그런 에어 서스펜션이 기능적으로 뭔가 이런 많은 노면에서 올라오는 불쾌한 것들을 걸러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주행 안정성을까지도 극대화시켜서 그게 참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 열에서는 이 에어 서스펜션 때문에 안락한 수준이 엄청 좋네요. 지금 산길을, 지금 이런 길을 달린 지 뭐 한 십 분 이상 됐는데 차가 보여주는 이런 롤링, 뭐 피칭, 피칭, yawing 뭐 이런 게 지금 현저히 적다 보니까 탑승자 입장에서는 피로도가 되게 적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 시트에 side bolster 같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도 있거니와, 보통 우리가 이 열에 앉으면은 이런 산길 달릴 적에는 신체 중에 어느 한 부분에 힘이 들어가기 마련이잖아요. 지금 이 타이칸 같은 경우는 너무 안정적이어 가지고 힘이 들어가질 않아요. 뭐 상박으로 문을 밀면서 탄다든지 뭐 엄지발가락에 힘이 들어간다거나 그럴 법도 한데 그런 순간이 거의 없습니다. 그만큼 차가 안정적이라는 얘기겠죠. 그리고 지금 이 스포츠 사운드는 껐는데 이 스포츠 사운드가 운전자에게는 굉장히 어떤, 물론 뭐 우리 내연기관차에서 들었던 그 박서 육 기통, 수평대형 육 기통 엔진 소리랑은 다르죠. 뭐 좀 우주선 이상한 그 미지의 소리잖아요. 그래서 그럼에도 운전의 재미를 북돋는 요소로 작용은 하는데 이 열 탑승객에게는 그 소리가 약간 좀 그 고주파 소리와 좀 맞물려 가지고 좀 피로도로 작용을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끄니까 끄자마자 이 실내의 어떤 편안함 그리고 스트레스도 떨어지네요. 예, 그래서 누구를 태울 적에는 저 이 스포츠 사운드는 처음에는 그냥 뭐, 어, 이 차 이런 소리도 내 하고서 보여주고서 그냥 끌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렇게 청각에 민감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인데도 그렇게 느끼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고, 음, 정확히 시장에서 부딪힐 차가 이 차는 사실 없어요. 이제 다음 주에 보여드릴 이트론 지티 실물을 이제 우리나라에서 들어와 가지고 보게 되는데, 그 차 말고는 보여드릴, 아, 부딪힐 차가 없긴 합니다만, 그나마 그래도 모델 S 피백디랑 비교를 하자면 거주성, 쾌적성적인 부분은 걔가 월등히 높고요. 승차감은 근데 이 타이칸이 월등히 높습니다. 지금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그리고 또 심지어 어떤 부분은 일 열 승차감보다도 이 열 승차감이 좋아요. 네. 지금 이런 토크 때문에 그냥 엑셀 하면은 뭐가 이렇게 툭툭 치잖아요.
근데도 이게 에어 서스펜션 때문인지 아니면 차의 그냥 geometry를 너무 잘 설정을 해서 그런지 탑승객에게는 그게 그렇게 막 신체에 막 우당탕탕 막 이렇게 안 전해집니다. 완전히 정제가 잘 돼가지고 뭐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다 걸러내는 것 같아요. 소음, 충격 이런 것들. 그래서 이 열 승차감은 뭐 구십 점 이상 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간적인 것과 시트 때문에 십 점 빼고, 지금 이제 오토바이가 지나갔잖아요. 심지어 알원이 지나갔는데도 저 빅뱅 엔진이 엄청 소리가 크거든요. 근데도 지금 이 정도였으면, 잠깐 얘가 이중접합인가? 아닌데, 앞열이 두꺼운 유리였는데. 이야, 보통 전기차는 이런 동력기관에서 내는 소음은 없지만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생기잖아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뭐 차가 시끄럽네 안 시끄럽네를 더 크게 상대적으로 느끼기 때문에 전기차들이 흡차음을 더 신경을 쓰는데, 타이칸 역시 마찬가지로 흡차음을 너무 신경을 잘 써가지고 차 자체가 내는 사운드 소음도 없지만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음도 매우 잘 차단이 되어 있습니다. 놀랍네요. 이 헤드룸은 지금 헤드레스트는 제가 이거 다 뺀 거예요. 근데 위에 마진은 없고 그렇습니다. 두 번 녹음했으니, 두 번 녹화했으니 구독을 눌러주세요.